네, 안녕하세요. 오케이건설기계입니다. 예, 오늘 소개해드릴 장비는 이제 콤팩타입니다. 콤팩타. 콤팩타 중에서 육십 킬로그램, 육십 킬로그램급이고요. 어, 아스콘형입니다. 예, 아스콘형이라고 해서 이게 다짐을 못하는 건 아니고요. 어, 다짐도 할 수 있습니다. 예, 편의상 아스콘과 토목용으로 이렇게 나눠 놓긴 하죠. 이, 지금 보시면 엔진은 이제 혼다 엔진입니다. 이 두 가지 종류인데 이게 물통형과 어, 그 다음에 이제 물통이 아닌 형이 있습니다. 이 물통형은 이제 주로 아스콘 할 때 물을 뿌려야 되기 때문에 어, 물통이 있는 거고요. 이 아루가 져 있고 그래서 아스콘을 이렇게 다듬기가 좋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이, 이 가이드는 모래나 이런 게 이쪽으로 가지 말라고 있는 거고요. 진자가 여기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혼다 엔진입니다. 혼다 엔진. 어, 엔진 중에서는 혼다 엔진이 가장 내구성이 좋고 또 수명도 오래 갑니다. 어, 시동성도 좋고요. 단발 시동입니다. 거의. 또 알피엠 조정이 레바로 이렇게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알피엠 편리하고요. 뒤에 보시면 이제 바퀴가 있어서 이런 평지에서 이동할 때 바퀴를 내려서 이동하시면 됩니다. 어, 시동은 이제, 어, 연료 밸브고요. 이게 이제 시-, 사용하는 방향입니다. 이 초크, 초크라고 합니다. 이거는 이제 히-, 순수하게 휘발유 힘으로 시동을 걸기 위한 장치입니다. 추울 때나 첫 시동 때 초크를 사용하셔야 됩니다. 이 온오프 스위치고요. 거의 이렇게 단발 시동입니다. 이 진자가 앞에 있기 때문에 이 앞으로 이렇게 가는 성질이 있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이렇게 하면서 작업을 할 수가 있어요. 이런 식으로 가게 됩니다. 시동은 이렇게 끄고요. 네, 이런 식으로 해서, 어, 바퀴에서 바-, 이동을 하게 됩니다. 이렇게 이동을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사용하실 때는 이 바퀴를 이렇게 걸어 놓으시면 되고요.
이게 아스콘형인데 이제 이거는 물통형입니다. 이 아스콘형 물통들이 이게 이렇게 고정이 안 돼 있고 있기 때문에 이 고정하는 장치가 있습니다. 이렇게 쉽게 빠지죠. 근데 저희 제품은 이렇게 고정을 하기 때문에 이 물통이 진동에도 빠지지 않습니다. 나머지 부분은 사실 둘이 똑 동일합니다. 물통형과 물통이 아닌 형 이렇게 두 가지. 그 다음에 혼다 엔진 이렇게 동일한 형태입니다. 요즘에 이제 가장 많이 팔리는 종류고요. 예, 온, 이 콤팩타는 이제 구십 킬로그램, 육십 킬로그램, 팔십 킬로그램, 그 다음에 이제 사십 킬로그램 이런 식으로 내려갑니다. 주로 이제 뭐 팔십 킬로그램형이 이제 다목적으로 많이 사용을 하고요. 아스콘이나 이런 거는 육십 킬로그램도 많이 사용합니다. 잔디나 보도블럭 할 때는 강한 진동이 없어야 되기 때문에 육십 킬로그램를 많이 사용하기도 합니다. 이상으로 어, 콤팩타, 혼다 엔진이 장착된 콤팩타 육십 킬로그램급 오피씨 육십 소개를 마치겠습니다.